이번 영상에서는 제이 장 대상과 인식 과정, 그중 첫 번째 시적 대상과 심리적 거리에 대해서 다룰 텐데요. 이번 이 장은 음, 내용상은 굉장히 중요한데 음, 단어에 대한 이해, 이해가 아주 필수적인 것 같아요. 예, 내용은 중요한데 그 단어에 대한 이해가 어려우면 어, 혼자서 책 이 부분을 읽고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해요. 네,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복습합니다. 시에 관한 명언, 알랭 보스케. 드디어 내용은 지웠네요. 알랭 보스케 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음, 뭐, 기억나실까요? 알랭 보스케. 말 하나하나의 저 밑에서 나는 나의 탄생에 참석한다 라고 했고요. 또 엘리어트가 어떻게 했어요? 시란 이 감정의 해방이 아니라 감정으로부터의 탈출이다 라고 말했고요. 또 매슈 아놀드, 매튜 아놀드는 시는 인간의 가장 유쾌하고 가장 완벽한 발화 형식이다 라고 말했고요. 네, 넘어갑니다. 음, 이 단어 좀 아주 잘 알아두세요. 관념어, 추상어, 개념어, 보편어, 일반어 이런 거를 시에서 어, 가능한 어, 삼가하라는 단어들이죠. 그리고 특수어, 일상어, 구상어, 구체어 이런 단어들을 추천하는 단어고요. 거의 같은 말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특수어, 일상어, 구상어는 거의 같은 뜻이다 생각해 주시고, 또 이렇게 추상어, 개념어, 보편어, 일반어가 거의 같은 뜻입니다. 네, 관념어도 거의 같은 뜻인데 조금 차이가 있죠. 네. 자, 특, 특수어와, 음, 네, 특수어, 특수어와 그리고 저기 일반어, 이렇게 특수어, 일반어 관계 좀 봐요. 일반, 일반어라는 게 한 가지다라고 생각하고 일괄적으로 묶어, 어떤 묶어서, 예, 한 가지로 이렇게 묶어, 일, 한 가지로, 예, 한 가지다라고 묶어 놓은 그 언어를 일, 일반어라고 합니다. 특수어와 일반어. 근데 이제 이걸 참나무를 기준으로 해서 보시면, 나무로 기준으로 할까요? 나무.
저 나무에는 아주 이렇게 특수성, 각각 각 개체의 특수성을 인정하는 어, 개체가 이런 게 특수어예요. 신갈나무, 떡갈나무, 갈참나무, 졸참나무, 굴참나무, 음, 그리고 상수리나무, 이런 것들은 각자의 특수성을 가지고 있죠. 각자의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데, 자, 이거에 비하면 이것들을 전부 다 뭐라고 일괄, 일, 일괄적으로 묶을 수 있어요? 네, 참나무라고 예, 일괄적으로 묶을 수가 있죠. 한, 이게 한일자에다가 어, 가지반자 써요. 그래서 한 가지로 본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일반어입니다. 이렇게 이게 특수어고. 근데 또 나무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그렇죠. 나무는 참나무, 소나무 뭐 많죠. 참나무, 소나무, 느티나무, 은행나무 이렇게 여러 종류의 나무가 있는데, 그걸 다 음, 그 여러 종류의 나무가 나무에서 음, 특수성을 다 제거해 봐요. 음, 참나무하고 소나무, 그리고 어, 각각의 특수성을 제거하면은, 그렇죠? 줄기 가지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줄기, 어, 가지 줄기가 있고 몸통 줄기가 있고, 그런 특수성은 똑같은 성질은 남죠. 그러니까 음, 특수성은 다 빼버리고 지워버리고 보편적인 것만 딱 묶어요. 이렇게. 그래서 나무라고 어, 하는 것, 이것을 일반어라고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또 나무도, 그러면 이제 참나무는, 참나무는 나무에 비해서 특수어죠. 나무, 또 나무는 참나무에 비해서 일반어고, 네, 그래요. 그러니까 소나무, 참나무, 은행나무는 나무에 비하면 특수어죠. 네, 그런데 이제 또 나무도 식물에 비하면 나무가 특수어죠. 왜냐하면 풀도 있고 뭐 많죠. 이렇게 네, 덩굴식물도 있고 그런데, 네, 그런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특, 특수어, 왜 이런 것들을 써야 해요? 그냥 시인이 나무라고 쓰면은 시인이 정확히 무슨 나무를 봤는지 독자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특수한 언어, 이 특수어들을, 예, 이런 특수어들을 쓰게 되면 시인이 어떤 나무를 봤는지 독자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관념어나 추상어, 개념어, 보편어, 일반어 이런 걸 쓰지 말고, 네, 이렇게 특수어를 쓰세요 하는 겁니다. 네, 넘어갑니다. 언어의 표현적 기능과 미적 기능을 통하여 시인의 즉 감각적 경험을 독자에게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다. 뭐가요? 이런 특, 이런 특수어들이. 네.
그러니까 시인이 뭘 보고 <clears throat> 무엇을 봤는지, 그리고 무엇을 보고 무엇을 느끼고 또 무엇을 생각했는지를 어, 저 그것을 독자도, 예, 독자가 그것을 알게 하는 것, 네, 알게 하기 위해서 어, 이런 특수어를 쓰는 겁니다. 형이상학이라는 게 뭐라고 그랬을까요? Metaphysics라고 그랬죠. 물, 물리적 현상을 넘어서는, 네, 그런 어, 현상을 형이상학이라고요. 그냥 한마디로 철학을 형이상학이라고 합니다. 네, 넘어갑니다. 논, 설명문, 논설문과 같은 언술 형식도 시적 형식에 담으면 시적 울림을 갖게 되고 정서적 표현이 될 수 있다. 지난 시간에 했죠. 네, 아주 그냥 설명문이나 논설문에 해당되는 아주 논리적이고 또 뭐 학문적인 언어도 시, 마치 시의 그런 학문적인 어떤 언술 형식, 서술 방법도 어, 시의 형식을 담으면, 즉 행과 연으로, 행과 연으로 나누어서 어, 쓰게 되면 시적 울림이 있다고요. 그 시적 울림이 있다는 것은 정서적, 예, 정서적 울림이 있는 거죠. 그게 글로 되면 표현이 되고요. 네, 드디어 이제 어, <clears throat> 어, 드디어 이 이 장, 네, 이 장 목차를 좀 보겠습니다. 이거 계속 반복해서 볼 거니까 잘 봐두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적 표현과 더불어 염두에 두어야 할 문제들. 이게 한글맞춤법 관점에서 염두에 두어 두다 이렇게 알아두세요. 염두에 두다가 아니고 염두에다 두다, 이렇게 염두에 두어야 할 이 표현 중요합니다. 시적 대상과 심리적 거리. 네, 시적 대상, 네, 시로 쓰려고 하는 대상이죠. 심리적 거리, 국면과 관점, 관점과 미적 지각의 유형. 네, 익숙해지도록 하세요. 관점과 미적 지각의 유형, 통합적 관점이라고 합니다. 네, 자, 이 장 일 절. 음, 시적 대상과 심리적 거리 보겠습니다. 네, 이 저자께서 이걸 예로 들으셨더라고요. 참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시작을 한다. 시작이죠. 시작이 아니고 시작을 한다. 네, 시작을 한다라는 것은 무엇에 관해서 시작을 한다라는 뜻이고, 또 무엇에 관해서 시작을 한다라는 말은 무엇에 관해, 이 부분 중요하죠. 이렇게 보고 느끼고 생각한 바를, 이게 이 말 계속 반복해서 보고 느끼고 생각한 바를 시, 시로 쓴다라는 뜻이죠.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음, 음, 소설, 희곡, 수필 등의 언, 언어예술 장르, 언어예술 장르의 양식과도 다른 양식, 모양과 형식을 말하죠. 양식과는 다른 시적 언술을 선택하고 있다. 네. 소설, 희곡, 수필 쓰는 방식과는 다른, 네, 시적 언술 방식을 선택하고 있다는 거죠. 시적 언술 방식 하면 뭐예요? 일단 운, 뭐 물론 산문시도 있겠지만, 음, 행과 연을 이용한 어떤 형식적인 면도 있을 것이고, 또 산문시 같으면 네, 그런 어떤 행과 연은 없지만 그 안에 행연 못지않게 음, 어떤 운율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시적 언술의 특성을 살리는 창조적 표현에 임한다 라고 했네요. 시적 언어의 특성, 시적 언어의 특성을 살린다 라고 했는데, 네, 창조적 표현에 임한다는 뜻이다 라고요. 음, 시적 언술의 특성이 뭘까요? 이렇게 음, 함축, 압축, 비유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방식으로 창조적 표현에 임한대요. 네. 음, 그리고 음, 음, 볼까요? 음. 자, 첫 번째, 무엇에 관해 보고 느끼고 생각한 바는 그 무엇에 관한 개인의 정서다. 그렇죠. 시인 개인이 본 것이기 때문에 네, 개인의 정서지 공통된 정서는 아니겠죠. 공감하는 정서는 될 수 있으나 공통된 정서는 아니죠. 이 정서는 무엇에 관한 정서라는 점에서 인식을 포함하고 있다. 네, 이제부터 좀 어려워요. 이렇게 잘 들어주세요. 이런 이 단어들의 개념을 잘 포착하고 있어야 음, 이번 장을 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의식, 뭐 지각, 감지, 감각, 인식, 이 정의를 정확하게 알아두도록 하세요. 이게 인식, 이제 의식이죠, 의식. 예, 생각을, 생각으로 암, 이 말인데, 의식이 뭘까요? 의식. 음, 먼저 의식을 봐요. 이 인식을 좀 먼저 볼까요? 인식, 알인자에 알식자. 앎이 반복되고 있어요. 아는 것, 또 아는 것. 앎이 이렇게 반복되고 있죠, 인식. 그러니까 이런 알아가는 과정들이 다 인식 과정입니다. 이렇게 이, 이것들이 다 인식 과정이에요. 그 인식에 포함되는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계속 알아가는 건데, 음, 먼저 의식을 보시면, 의식, 뜻 의자에 알식자, 즉 어, 정신이 있는 상태예요. 의가 정신이라는 뜻이니까 정신이 있는 상태로 알고 있죠. 즉 깨어있는 상태. 음, 의식은 그러니까 어, 깨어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 깨어있는 상태로서 저 뭐가 있으면 있다는 걸 알아차리고 없으면 없다는 걸 알아차릴 수 있는, 차릴 수 있는 상태. 그러니까 바깥 세계를, 저 의식, 우리가 바깥 세계, 내 바깥 세계를 알아차릴 수 있는 상태를 의식이라고 합니다. 지각은 물론 깨달을, 깨닫고 아는 것을 지각이라고 할 수도 있죠. 뭐 그런데 이제 그런 거는 어, 불교적 관점이고, 여기 깨달을 각자는 감각의, 감각의 각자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감각을 통해서 아는 것, 그것을 지각이라고요. 이제 감각을 통해서 안다는 것은 앞에 어떤 물건이 있는데 눈으로 보아서, 어, 그죠? 눈으로 보아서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눈을, 눈이라는 시각, 감각기관을 통해서 어, 저게 뭐 사과 같다, 사과다라고 이렇게 아는 것, 네, 이런 것을 지각이라고요. 지각. 그런데 감지는 느껴서 안다라는 뜻인데, 그죠? 느껴서 안다. 물론 뭐 감각기관을 통해서 아는 건데, 느끼어 암이라는데, 감각, 음, 감각과 또 감, 지각은 비슷하면서도 많이 달라요. 감각은, 음, 그러니까 감각기관에 자극이 있을 때 그 자극을 느끼는 게 감각이에요. 느끼, 그죠? 감각. 어떤, 예를 들어서, 어, 손에, 손을 누가 만지는데 그게 손을 누가 자극하고 만져요. 그걸 갖다 느끼는 것을 감각이라고 하는데, 만약 마비되어 있으면 못 느끼죠. 누가 만져도. 그래서 감각이 마비됐다, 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죠. 네, 그것을, 어, 그러한 모든 과정들을 의식이라고 합니다. 네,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좀 볼까요? 먼저 의식, 이걸 제가 써놓을 때 좀 뒤섞어 놔가지고, 맨 처음에 의식한다 그러면 의식을, 의식 다음에 깨, 의식이 정신이 깨어있는 상태로 어떤 그 의식을 한다면은 그 뒤에는 지각을 하겠죠. 지각. 그것이 어 사과네 하고 이렇게 감각기관을 통해서 아는 걸 지각이라고요. 근데 그 사과에 대해서, 그죠? 판단을 해요. 또 지각 다음에는 판단. 네, 판단을 하죠. 그 다음에 판단을 하면은 이렇게 그게 사과라는 사실을 우리가 판단하죠. 지각해가지고 저게 사과네 했으면 어, 저 사과에 대해서 판단을, 어, 저게 사과다라고, 아, 조금 이상한가요?
사과라는 어떤 느낌으로 지각을 했으면 저게 사과다라고 판단하는 것, 그 사과다라는 사실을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각과 판단은 거의 같이 이루어지겠죠. 그런데 지, 판단을 한 다음에는 추리를 하죠. 추리. 추리를 해요. 추리. 즉 미루어서 음, 그러니까 추리를 한다 이 말은 음, 사과가 가지고 있는 특성들을 이렇게 생각해내죠. 뭐 좀 달, 맛이 어떻다든가, 빛깔이 어떻다든가, 생김새가 만질만질하다든가, 뭐 둥글둥글 한다든가, 뭐 맛이 새콤하다든가, 그죠? 또 빛깔이 빨갛다든가, 이런 것들을 다 추리해내요. 그리고 사과라는 것을 사-, 그 다음에 뭐예요? 추리했으면은 이제 사과가 확실하면은 과일이라고 범주화하죠. 이렇게 과일. 그러니까 사과는 과일에 속한다라고 이렇게 범주화해요. 이렇게 범주화하는, 네, 그런 과정들 전부 다 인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깨어있는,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깨어있는 상태에서 바깥 세계를 의식하고, 이게 바깥 세계에 뭔가 있다라는 것, 그죠? 뭐 사과일 것 같은 것이 있다는 것을 감각, 시각, 그러니까 눈을 통해서, 즉 감각기관을 통해서 지각하고, 그게 사과라는 사실을 판단을 하죠. 판단을 하고 또 그게 뭐 추리를 해요. 만약에 맛은 어떻고 빛깔은 어떻고 생김새는 어떻고, 뭐 그게 추리를 하고, 그 다음에 사과라는, 어, 정리가 됐으면 과일이라는 것으로 범주화하죠. 이렇게 범주화. 네, 범주화하는 게 이제, 음, 그죠? 이렇게 범주화한다. 그런 게 이제 또 일반화하는 거죠. 이렇게. 네, 그 과정을 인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계속 알아가는, 저 의식 상태에서 계속 알아가는 과정들을 모두 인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또 봐요. 실천적이고 실용적인 국면으로부터 구별되는 시적 인식과 같은 미적 지각을 감지라고 부른다. 누가요? 올드리치가 그랬대요. 근데 이 말이 뭐 정확하게 <clears throat> 음, 정확하게 뭐 이렇게 맞는 말인가 틀린 말인가를 떠나서 분명한 것은 뭐예요? 시적 어, 이것과 구별된다는 거죠. 이렇게 신, 실천적이고 실용적인 국면으로부터 구별되는 것. 네, 그것이 어, 구별되는 게 시적 인식이고, 어, 또 어, 미적 지각, 즉 감지라고 하는데, 미적 지각을 감지라고 한다. 굳이, 굳이 감지라는 표현을 안 써도 돼요. 이렇게 원래 감지가 prehension이라는 게 포착이라는 뜻인데, 저 감각기관으로 포착한다 해서 감지, 느끼어 안다 이건데, 굳이 감지란 말을 쓰지 않아도 시적 인식과 같은, 시적 인식도 미적 인식이죠. 미적 지각, 뭐 미적 감각, 그죠? 다 비슷한 말입니다. 이렇게 미적 지각, 미적 감각, 뭐 미적 감지 괜찮습니다. 이거는 뭐와 구별이 된다고요? 시적 인식, 미적 지각은 뭐와 구별돼요? 실천적이고 실용적인 국면과 구별된다. 근데 문제는 실천적이고 실용적인 국면이 뭔가? 음, 우리가 어떤 것을 인식을 할 때 감정적, 정서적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과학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바라보는 현실, 네, 그것을 어, 실천적이고 실용적인 국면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구별된다는 게 뭐, 뭐와 구별돼요? 과학적, 이성적, 합리적 태도와는 구별된다는 거죠. 뭐가요? 시적 인식이, 네, 시적 인식이 또는 미적, 미적 인식 또는 미적 지각, 미적 감각이 뭐와 구별돼요? 음, 실천적이고 실용적인 국면과는 구별된다. 즉, 뭐와 구별돼요? 과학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바라보는 현실과는 구별된다는 거죠. 네. 또 이것에 반대되는 말은 뭐겠어요? 그러니까 감정적, 정서적으로 보는 것이 시적 인식이기도 하죠. 감정적이고 정서적이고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바라보고 깨닫고 아는 것, 그것이 시적 인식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시적 인식, 뭐 정서적 인식 또는 뭐 미적 지각, 이건 또 뭘 말할까요? 그게 바로 네, 시인이 음, 아까 그 저 위에서 했던 말, 시인이 보고 느끼고 생각한 바를, 예, 아까 그 실용적이고 어, 실천적이고 실용적인 국면, 즉 어, 과학적, 이성적, 합리적으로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또 다시 말해서 뭐 육체적 눈에, 육체적 눈에 띄는 대로가 아니라 시인의 어, 어떤 시인의 정서가 반영된 마음의 눈으로, 네, 대상의 어, 대상의 어떤 그 본질, 있는 그대로를, 진짜 있는 그대로죠. 그냥 눈에 띄는 대로가 아니라 진짜 있는 그대로, 즉 대상의 본질을, 어, 본질적인 면을 지각하는 것, 그게 이제 미적 지각이고 시적 인식인 거죠. 네, 조금 이해가 되시겠어요?
음, 다시 또 들어보셔요. 네, 그러면 이해가 더 느낌이 올 겁니다. 미적 지각, 미적, 이걸 또 감지라고도 하고, 미적 태도, 미적 태도, 또 어, 이거는 그 무관심한 주목, 이건 조금 조심스럽네요. 무관심한 주목이라는 것은 이게 지금 한국말로는 좀 느낌이 안 오는데요. 영어에서 이게 disinterested 한 말은 무관심을 그냥 수동적으로 무관심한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무관심해 관심을 제거하는 거죠. 그러한 주의를, 어, 주목, 관심. 네. 그러니까 음, 어떤 그 관, 뭐, 관심이 없는 어떤 주목, 시선이죠. 그러니까 관심이 없이 바라보는 것. 네, 그것을 무관심한 주목이라고 합니다. 이 주목이라는 것은 예, 정신을 집중해서 바라보는 걸 말하죠. 네. 다음, 시적 대상은 실천적, 실용적 국면에서 어, 관찰하는 대상이 아니다라고요. 네, 이거, 이거 실용적, 실천적 국면에서 관찰하는 대상이 아니다. 뭐가요? 시적 대상은. 네, 시적 대상은 이렇게 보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 보지 말라는 게 또 무슨 말일까요? 음? 그 쉽게 말해서 신체적 눈을 통해서 눈에 띄는 대로 또 그 뭐 과학적 관점에서 또 뭐랄까요? 음, 어, 아까 그 뭐 합리적, 이성적 뭐 이런 현실적 관점에서 대상을 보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시인의 어떤 정서적 관점 또는 뭐 간, 감정적 관점, 그러니까 정, 시인의 정서가 깃들어 있는 어떤 마음의 눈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면까지 바라보는 것. 네, 그것이 이제, 음, 다시 말해서 대상의 본질을 관찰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저 과학적, 합리적, 이성적, 이성적 사고로 대상을, 시적 대상을 바라보지 말고, 네, 바로 그 <clears throat> 마음의 눈을 통해서 어, 육체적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내면까지 들여다보는 정서적 눈을 통해서 바라보는 게 이제 어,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뭐를요? 시적 대상을 그렇게 봐야 된다. 그게 바로 미적 지각이고 미적 태도고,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대상, 어떤 마음의 눈으로 대상의 본질을 감지하는 것. 네, 아까 그래서 감지라고 하죠. 그게 바로 음, 미적 지각이고 어, 미적 태도입니다. 네.
네, 결론을 보자면, 음, 지금까지 설명한 것들의 결론을 보자면, 네, 감지, 미적 태도, 무관심한 주목. 너무 이렇게 무관심한 주목이 뭐냐면 여러 번 강조했던 것 중에 감상에 빠지지 말라고 그러죠. 좀 약간 어, 대상으로부터 거리를 유지하고 담담하게 표현한다는 말 많이 쓰죠. 어떤 것을 감정적, 감상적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담담하게 표현하는데, 그런데 어떻게 해요? 주목은 하죠. 이렇게 주목, 관심을 완전히 쏟아, 눈, 시선을 완전히 쏟아놓는 게 이제 거기에 대, 시적 대상에다가 모든 어, 시선을 쏟는 것. 네, 그게 이제 주목이잖아요. 네, 주목 모두 음, 실용적, 실천적 국면과는 구별된다는 점에서 일치한다. 네, 이런 구별돼야 된다고요. 이렇게. 음, 이런 것들은 바로 실용적, 실천적 국면과는 구별된다는 점에서 일치한다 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작품 들어갈 건데요. 이번 영상, 이 영상에서 음, 설명한 것 또는 뭐 그 전에 설명한 것, 이런 추상적인 언어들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사전 찾아보셔도 좋고요. 네, 이 영상을 반복적으로 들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전적 요, 사전에 나와 있는 말을 읽고 이런 언어들을 이해하기는 참 힘들어요. 예, 사람이 누군가 좀 설명해 주는 걸 들어야지, 이 사전적 정의로 이 단어를 이해한다는 것은 거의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영상을 반복적으로 들어보시기도 하고 또 사전에서 찾아서 나름대로 또 읽어보시기도 하고, 네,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작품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